나쁜 기운이 떠날 때 몸이 먼저 반응하는 이유. 몸은 마음보다 빠르게 에너지의 변화를 감지하기 때문입니다. 괜히 피곤해지거나 잠이 늘거나 혼자 있고 싶어지는 이유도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밝아지면 괴로움은 멀어진다.
나쁜 기운이 빠져나갈 때 몸은 불필요한 감정을 털어내기 위해 미세한 통증이나 무기력을 만들어 정화를 돕습니다. 갑자기 예민해지거나 관계가 버거워지는 변화도 몸이 새로운 에너지에 맞춰 균형을 다시 잡는 과정입니다. 지금 몸이 조용히 반응하고 있다면 나쁜 기운이 떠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나쁜 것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더 맑은 기운이 이제 당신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